이거.
아,
세탁소 맞은편이가 딱 올라가본다는 게.
못 치겠네, 그러면은 세탁소 혼자 깝깝해 죽겠네.
그러갖고는 2층도 안 올라갔는데도 차가 생전 그 햇빛이 든 게 안 얼었는데 세상 이번에 얼었더라네.
아이고, 어찌 세탁소 지금 세탁소 안 치워?
어저께저께 개를 얼었는데. 아니요.
아이고, 어찌.
아닌데 그러더라고. 그러면서 내가 세탁소. 아니 집이 왜 그렇게 그 집은 그렇게 집을 짓는디야. 아, 반드시 그 세탁소고 아주 그냥 아주 일쪽 이렇게 막 근데 일쪽은 안 걸린대. 그나마 길이 있기 때문에.
어, 근데요.
하율아, 이런 거는 다 피야, 알겠지?
근데 막 갖다 버렸더라고.
이런 거는 피야. 이런 건 다 피야.
살고
피를 이거랑 이거랑 이게 마주치면 5가 돼.
재미 찾는갑다.
이거는
아, 지금만 먹었으면 저려.
그런 게 아이고 저 어쩔까.
2랑 똑같은 거야, 알겠지?
애기들이 저리요. 아이고
그리고 이거는 아무거나 쓸 수 있어. 이 네 개 중에서는 누가 제일 좋냐면 얘가 제일 좋아.
갑자기 죽겠네. 에 대답해가면서.
알겠지?
너하고 짝꿍이 맞다.
이거는 뭘까? 이거.
오빠를 좋아해요.
이건 뭘까?
예, 오빠 좋아해요.
어,
아니 저것이 왜 그렇게 생겼는지.
이거. 이거. 어디 갔지?
하율이 남자 인간 좋아하게 생겼다. 컴온.
예, 얘는 좀 튕겨야 되는데.
이건 뭘까? 이거.
어린이집도 안 가잖아.
예, 안 가요.
근데 어디서 애기가 저렇게 응?
이건 뭘까? 하율아, 이건 뭐?
사길줄을 알고 저렇게 순해 갖고 귀염도 바꿨어.
몰라.
어메.